그건 또 싫고 지가 해서 먹겠다는데.
손으로 해.
근데 오늘은
됐다. 됐다. 바보가 그냥 안 되고 있어. 그치?
응.
응.
감사합니다.
그쵸?
그래도 다행이네. 일이라서 안 하시니까.
됐다.
일이 있으면 되지 뭐.
다시.
바보가 안 돼.
나도 취직 좀 시켜달라 그래.
인지 아빠가 취직 좀 시켜달래.
바꿔. 나 바꿨다.
내 취직할 데 없나 봐. 나, 나.
할 거야.
발가락 사진 찍는다 우리 하나씩 봐.
여자들이 괜찮네.
바꿔.
뭐 노느니.
우리가 수아나 해야지. 수아나.
정민아 이거 회 이모부가 회 먹는 거 찍는 거야. 회 먹어봐.
어휴, 그렇게 많이 내렸어. 그래도 사람이 막 서로 쓴다 그러지. 그래도 형부는 괜찮다. 사람 그게 싸게 쓸 수 있으니까.
이제 우리 아따 진짜 아따.
아니 사람들 막 사람 구해갖고 난린데.
아빠 안녕.
약간 부처는 아직 안 온 거야? 휴가 가서?
아, 왔지.
아니 요새는 그런데.
아빠 안녕.
응.
밥 먹고 전에 갔나? 언니 전에.
네, 하지 마. 젓가락으로 누가 그래. 밥 먹다가.
일이 많으면 괜찮아.
나 맨날 그래.
응.
잘 좀 해줄 거야. 아, 그냥
너 빠져가지고 언니 눈 찔린단 말이야.
뭐 어려운 건 다 어려운 거지 뭐.
응.
배불러. 실컷 먹어.
거기는 괜찮대요?
우리 집에 이걸 해 다
응, 비린내 나는데.
시골
먹을 거야.
응.
물 어디 있는데?
강화.
온다고 했나 보다.
응.
아니 그리고 선대 쪽도 괜찮다고 그러더라고.
해 먹고 큰일 나.
강화 5만 그런가 봐.
보고 씹어 먹어, 엄마.
다시 내려왔어? 그러면은, 이렇게 봐.
잘 사는 데는
씹지 말고 그냥 쑥 삼켜.
알아.
응.
씹으면 안 돼. 그냥 꿀꺽 삼켜야지.
걔 왜 그래?
응.
아이고 저기 딸내미 비위 좀 맞춰줘요. 하루 종일 뭐해요. 나가자면 데리고 나가야지 뭐.
일로 데리고 오라 그래, 애들하고 놀게.
애들 둘이나 있으니까.
데리고 와요. 여기 애들 있으니까 같이 놀게.
온다.
아우 비 쏟아지네 또. 난리 났구만.
우리가 이렇게 쏟아지지 않고 이렇게 쏟아진다?
버스 타고 오면 되지.
바람 부니까 그래.
어머머. 그때 걸리면 어떡해.